자, 이 시간에 우리 메인 강사이신 우리 금은별 목사님 초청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강사님 모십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예. 지식 11과 계시 지식의 의미 두 번째 말씀입니다. 나는 계시 지식의 의미를 확실히 압니다. 계시 지식의 의미를 확실히 안다. 이 말씀 결론적으로 이걸 누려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한번 세 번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계시 지식의 의미를 확실히 압니다. 나는 계시 지식의 의미를 확실히 압니다. 나는 계시 지식의 의미를 확실히 압니다.
확실히 압니다.
베드로전서 1장 12절 13절 말씀 같이 먹겠습니다. 시작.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에게 알린 것이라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바랄지어다.
아멘. 네, 계시 지식의 중요함을 이해하면 감각 지식으로만 사는 것이 완전 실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실패입니다. 이제 계시 지식이 <clears throat> 인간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심리적인 암시가 아닌 말씀이다. 누군가가 정신 즉 감각적으로 어떤 일이 진짜라고 말하거나 상대방이 그것을 당신에게 말하면 당신이 그의 제의를 받아들이고 그것에 따라 행동하고 말합니다. 그것은 순전히 심리적인 암시일 뿐입니다. 여기서 그들이 말하는 신은 자신의 자아를 더 높이는 위험한 말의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말하는 하나님은 우주의 창조주며 어떤 혼합된 자아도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계시 믿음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없이 심리로만 믿으면 자신의 마음이 낳은 관념을 따라 행동하기에 그 결과는 십자가의 원수로 행동하게 됩니다. 빌립보서 3장 18절 19절 말씀 같이 먹습니다. 시작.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아멘.
기독인은 죽은 자들로부터 예수님을 일으키시고 살아계셔서 모든 저주를 제거하신 하나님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행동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특권을 이해하고 누리는 데 큰 능력이 됩니다.
아멘, 아멘.
영적인 연약함입니다. 영적인 연약함. 믿는 자 안에 있는 영적인 연약함은 정죄감이나 죄의식 또는 지속적으로 맞서는 무가치한 심리로부터 옵니다. 그가 기도하려고 할 때마다 자신의 무가치하다는 생각이 튀어나와 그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습니다. 그럴 때 그의 믿음은 힘을 잃고 그의 기능은 마비됩니다. 그는 자신의 죄의식 가운데 수동적으로 무력하게 서 있을 뿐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영적인 연약함이 몰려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나를 의롭게 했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영적인 연약함이 몰려옵니다. 그리스도인이 누려야 할 특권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를 제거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창조된 새로운 존재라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부정하고 인정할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의롭게 하신 것을 비난할 권리가 누구에게도 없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원수의 손아귀로부터 속량되어 어둠의 나라에서 그분이 사랑하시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으며 속량받은 또 하나의 사실을 압니다. 그것을 로마서는 이렇게 밝혀줍니다. 로마서 8장 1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러므로
아멘.
우리가 정죄감 속에 많이 삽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라는 거죠. 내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은 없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속량되었고 완벽하게 의로우며 의롭다고 선언된 채 아버지 앞에 서 있습니다.
아멘.
그 선언은 아버지의 보좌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의롭다고 선언하셨다면 누가 우리를 정죄할 권리를 갖고 있겠습니까? 나를 위해 죽고 나를 위해 사신 주님은 하나님의 자녀된 나에게 왕국의 신령한 특권을 마음껏 누리게 하신다. 한 번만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를 위해 죽고 나를 위해 사신 주님은 하나님의 자녀된 나에게 왕국의 신령한 특권을 마음껏 누리게 하신다.
마음껏
할렐루야.
아멘.
고소자가 사탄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로마서 8장 32절 34절 같이 먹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를 대적하여 고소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마귀입니다.
하나님 그의 말을 듣지 않으실 것이지만 우리는 마귀의 거짓말을 쉽게 듣고 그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기력해집니다. 자신을 그러한 약한 존재로 정죄할 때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하신 모든 것을 무효화시키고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사역을 실패라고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소사 사탄을 무시할 때가 지금 왔습니다. 한번 밑에 있는 거 같이 한번 고백합니다. 시작. 나는 사탄의 고소를 무시한다.
무시한다.
나는 나를 정죄하지 않는다.
나는
오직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가 이 정죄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몰려올 때 내가 뭐 잘못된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했다 그럴 때 육의 생각은 영으로서 육신을 다스릴 줄 알면 되는 거죠. 다스리라는 거죠. 그래서 잘못된 생각들은 떠나가라. 나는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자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서 빨리 정죄감에서 벗어나라는 거죠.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고 바로 지금 우리가 의롭다는 진리를 믿고 예수님 편에 서 있다면 사탄은 우리에 대한 그의 지배력을 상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순간도 사탄의 편에 서지 마시고 예수님 편에 서라는 거죠.
아멘 아멘.
누군가가 당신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가 지금은 가난하고 연약하며 죄를 짓는 존재입니까? 그럴 때 당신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대답해야 합니다. 예, 입술의 열매입니다. 사도행전 10장 15절 시작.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셨다면 어느 누구도 우리를 비난할 수 없습니다. 죄 짓던 삶에 속해 있던 모든 것들은 당신이 거듭난 그 순간 끊어졌습니다. 본성이 달라졌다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를 거슬렸던 모든 것은 파괴되어 다시는 돌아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정죄하는 것 하나 없이 하나님에 의해 완전히 의롭게 되고 완전히 의롭다고 선언된 갓 태어난 아이와 같습니다. 이것이 한량없는 속량의 은혜입니다. 한량없는 속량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그 고백 새까만 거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사탄의 고소를 무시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담대히 선다.
담대히 선다.
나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이신 그분 안에서 신령한 자녀의 복을 누린다.
복을 누린다.
그분 안에서만 완전하다. 그분 안에서만 완전하다. 그러니까 내가 그분 안에 있다. 그분께 붙어있는 가지다. 추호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분에 붙어있는 가지가 아니고 내가 이런 고백을 한다면 이게 이단 사이비가 될 가능성이 많은 거죠. 나는 그분 안에서 완전하다. 오직 주님 안에 있다. 골로새서 2장 9절 10절과 에베소서 1장 19절 23절 우리 같이 먹습니다. 시작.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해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그의 힘의 위력으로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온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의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충만함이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이 그러하신 것처럼 당신도 그러합니다. 예수님이 우주 최고 법정으로부터 의롭다고 선포되셨을 때 당신도 의롭다고 선포되었습니다. 당신이 연약하고 무가치하고 불결하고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은 주님 앞에서 하나님, 제 느낌과 제 생각과 제가 속한 교회의 신학이 당신의 말씀보다 더 참되고 더 낫습니다라고 말하며 그분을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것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보좌 앞에서 당신의 보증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당신이 그분을 당신의 구원자로 받아들였을 때 당신은 어둠과 죽음, 죄 그리고 사탄의 통치 영역으로부터 빠져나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생명과 빛의 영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당신은 가지입니다. 당신은 그분의 일부입니다. 당신이 예수님과 하나라면 아버지와 더 가까워질 필요가 있을까요? 그 놀라운 경지인 주님 안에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지금 누가 있는 것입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이런 고백을 만들었습니다. 이 고백과 함께 마지막 부분은 세 번 고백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백 같이 진심으로 마음을 믿고 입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clears throat> 그리스도를 믿는 자 안에 자리 잡을 수 없는 무가치한 감정을 거절한다. 나는 힘을 잃을 수 없고 <clears throat> 기능도 마비될 수 없는 믿음을 선물 받았다. 나는 죄의식 가운데 무력해지는 것을 거절한다. 나는 포도나무인 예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그분의 가지다.
그분의 가지다.
나는 예수님과 하나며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는 가족이다. 자, 밑에 세 번. 나는 계시 지식의 의미를 확실히 안다. 그리고 이 계시 지식을 알게 하신 성령님을 사랑한다.
성령님을 사랑한다.
나는 계시 지식의 의미를 확실히 안다. 그리고 이 계시 지식을 알게 하신 성령님을 사랑한다.
성령님을 사랑한다.
나는 계시 지식의 의미를 확실히 안다. 그리고 이 계시 지식을 알게 하신 성령님을 사랑한다.
사랑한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오늘 아까 그 로마서 8장에서 나왔던 그 정말 그 귀한 말씀, 성령의 법 안에서 내가 하나님 안에서 육신으로 살면 하나님의 원수가 된다. 그래서 내가 성령 안에서 내 육신의 일을 쳐서 복종시킨다. 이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본성을 갖고 살기 때문에 죄의식을 가지고 사는 죄의 본성을 가지고 사는 구약 사람들과는 달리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살기 때문에 주 안에 있는 것이 틀림없고 하나님 본성으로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러니까 그 본성을 가지고 육신의 모든 정욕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힘을 가지고 항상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특권 누리시면서 이 계시 지식 안에서 의미를 확실히 알고, 그리고 이 계시 지식을 알게 하신 성령님을 사랑하면서 어둠의 세력의 모든 것들을 지배하고 사는 권세자, 하늘나라의 대사로서의 특권을 가지고 왕노릇하는 이런 귀한 역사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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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한 줄 고백 서정식 목사님부터 하겠습니다. 계시 지식 11가.
나는 예수님과 함께 계시 지식 안에서 살리라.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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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진 선교사님.
나는 예수님과 하나이며 하나님의 사랑을 영원히 무한적으로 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아멘. 이성환 선교사님.
나를 위해 죽고 나를 위해 사신 주님을 하나님의 자녀된 나에게 왕국에 신령한 특권을 마음껏 누리게 하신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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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사카 허기선 선교사님.
나는 무가치한 감정이나 또는 사탄의 고소, 이 모든 것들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계시 지식으로 성령님 안에서 오늘도 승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마닐라 일모 선교사님.
나는 사탄의 고소를 무시합니다. 나는 나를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나는 오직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나 선교사님.
아멘.
나는 계시 지식의 의미를 확실히 알고 그리고 이 계시 지식을 알게 하신 성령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자, 임수 목사님.
나는 주님이 주신 계시 지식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분명히 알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 일꾼으로 바른 삶을 살아갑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조영태 선생님.
나는 주님 안에서 말씀 가운데 늘 승리하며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갑니다.
아멘.
아멘. 아멘. 문장식 목사님.
출근합니다. 출근. 예.
예. 자, 우리 넘어갑니다. 우리 정희덕 목사님 감기 들리셔서 그래도 고백을 한번 하셔야 되는데.
네, 나는 성령님의 계시 지식 안에서 세상을 다 이기고 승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기도 다스립니다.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 자, 저희들이 이제 지금 강사님하고 간단히 의논한 거는 이제 12월에 교회들이 바쁘고 또 1월 달에 행사도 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 우리가 한 주 더 해야 됩니다. 다음 주가 마지막이 되겠고요. 다음 주에 그동안에 들어오셨는데 요 근래에 안 들어오신 분들도 좀 고민하셔서 다음 주에 다 좀 들어오셔서 예, 우리 이제 종강 그 강의를 마지막 들어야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참 우리 이 모임이 벌써 2년 반 이상 이렇게 지속해 오면서 아주 은혜롭게 정말 말씀이 제 아내가 이거 이제 좀 힘이 들어서 못 올리면서 제일 첫 번째 올리는 분이 이제 이성한 목사님 올리시잖아요. 그러면 그걸 계속 듣는 거야, 제 아내가 누워서 계속 그러면서 아주 큰 그 담력을 얻고, 예.
아멘.
또 완전한 고침은 우리가 이 세상 떠나서 하늘나라로 가면 완벽한 고침이 영육간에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저희 제가 이제 수원 집에다 이렇게 빈소를 마련했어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은 예, 이제부터 오시는 분들은 부조금 사절입니다. 부조금 사절. <laughs> 마감하고 오시면 맛있는 런치나 디너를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 아내 빈소 이렇게 만들었어요. 예, 여기 요거 선교사 나갈 때 사진.
네.
예. 또 요거 저 2년 전에 요거 찍은 사진. 요 가운데 결혼할 때 사진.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거
네. <laughs>
예, 보면서 근데 맨 처음에는 그냥 눈물 많이 나오더니
<laughs> 아멘.
마오라 이거
하늘나라에 계신
우리 둘째 놈이 우리 사람 선물 준 거야. 버버리 명품으로. 근데 요새 제가 이걸 딱 이렇게 쓰고 다니는 거야.
아,
아,
아내와 임마누엘. 아내와.
함께.
<laughs> 아유, 참.
그래서 우리 동지들이요. 사모님 살아계실 때 잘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아멘.
저는 후회함은 없어요. 아내에 대해서 후회함도 없고 아쉬움도 없어요.
아멘.
우리는 너무나 해피한 삶을 살았고 너무 행복했어요. 예.
천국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좋습니까? 할렐루야입니다.
아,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영원히 천국에서 같이 살 것이니까 너무 좋습니다. 세상은 잠깐입니다.
이번에 이성한 목사님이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3절에서 18절
음, 음.
그걸로 말씀 주시고 가셨는데 큰 은혜가 됩니다.
아멘.
저도 뭐 그거 다른 데 가서 장례 설교도 하고 그랬지만 말씀은요 자기가 이렇게 하는 것도 은혜롭지만 다른 목사님이 하는 걸 들어야 더 은혜로워. 그래서 큰 은혜 받았어요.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이성한 목사님은 따로 강사비는 안 드리지만 그 식사로 한 번 더 모셔야 되는데 하여튼 시간 되는 대로. 그래서 제가 지금 크리스마스 전에 일본을 가려고 했는데 교인들이 나 보면 또 막 울 것 같아.
예.
예. 그 교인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도하면서 동영상을 보내고 아유 가난한 사람들 다 부조를 그냥 너무 세게 했어요. 예.
음,
그래서 제가 가면 다 울 것 같아서 바로 크리스마스가 되면 안 되잖아. 예, 그래서 크리스마스 지나고 새해 예, 아프리카 선교사가 또 자기 15일 들어온다고 그때까지 있으래.
음.
<laughs> 아이고.
그래서 조금 더 저는 1월 달 정도 들어가려고 그러고요.
네, 네.
응원해 주시고 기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예.
이성한 선교사님 나중에 한번 박 목사님 만나러 뵈러 갈 그런 날짜 정해서 우리 한국에 있는 분들 한 번 더 모이죠.
일을
예, 그럽시다.
네, 네.
맛있는 거는 제가 대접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아들이 아니 이제 요번에는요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는 제가 혼자 다 감당하는데 이제 아들들은 크고 제 아내가 하늘나라 가니까 아들들 친구들이 이제 보내는 거야.
자주 만나 뵈야 되는데. 예. 음. 어, 어.
그래서 US 달러가 막 들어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저기 들어온 거는 다 7천만 원 요번에 부조금 들어온 거는 건축헌금으로 제 아내 이름으로 다 드렸어.
네.
제로입니다. 제로. 네. 하나님 다 드렸어. 네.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제 아내가 건축공금 1억 원 하고 하늘로 갔어요.
아이고, 아멘, 아멘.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우리 또 싱가포르에서 성도들 내가 안 알렸기 때문에 인제 알아갖고 인제 또 은행 싱가포르 달러 트랜스퍼해서 은행으로 들어오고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너무나 감사하고 하나님이
오늘 이제 말씀, 네.
살아계심이 나타나요.
아멘.
고맙습니다.
오늘 저 말씀 가운데 <clears throat> 잔머리 굴리는 우리 기도가 이 영의 기도를 할 때 성령 안에서 방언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귀한 기도다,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났고요.
예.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그랬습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이제 우리 본성, 하나님 본성을 가졌기 때문에 구약의 사람들은 불가능한 거죠.
아멘.
근데 우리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사는 거니까 잘못된 생각들은 죽이면서 정죄하며 사는 게 아니라 죽이면 됩니다.
아멘.
영의 행실을, 육의 행실을, 몸의 행실을 죽이면서 일주일 동안 승리자로 가서 뵙도록 그렇게 좋은 한 주가 될 것입니다. 아멘.
예.
아멘.
다음 주는 제가 7시 전에 열겠습니다.
아멘.
다음 주는.
네.
예, 시간 되는 분 일찍 들어오셔서 7시 10분까지 서로 덕담 나누고 인사하다가 7시 10분에 강의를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고요. 다음 주 마지막, 금년의 마지막이고요. 내년 시작하는 거는 2월 7일이에요. 예, 수요일 날이, 첫 번째 수요일이 2월 7일. 이렇게 하고, 우리는 이 새 피조물 우리 말씀 공부는 아마 안 들어오는 사람은 엄청 손해예요. 들어와서 이거 말씀 읽고 하면 감격이 있고 기쁨이 있고 죽음도 이기는 역사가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다 들락날락 하는 사람들 좀 다시 또 권면해서 예?
<laughs>
새신자 신방하듯이 여러분들도 협력해 주셔 다 우리 들어와서 얼마나 좋아요. 같이 말씀 읽고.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유일모, 네.
다음 주에는 우리 이성환 목사님 필리핀 갔다 오신 보고서를 좀 듣고 싶고,
그것도 좀 그러니까 아직 그것도 일찍 할 테니까 7시에 하여튼 이상호 목사님 7시 등장하세요. 제가 7시 전에 열어놓을 거예요. 5분 전에. 이제는
네.
새벽기도 당분간 제가 혼자 제가 하니까 이제
아,
그리고 박 목사님 그 성령의 중보기도 책을 만드셨다겠는데,
아니 제가 만들고
일곱 강의, 일곱 강의.
7강의.
네.
네.
강의가 있는데
네.
그 다음.
이거는 강의로 봐갖고는 아무것도 안 돼요. 직접 연습해야 돼요.
<laughs>
연습.
연습.
아, 예.
그래서 우리 이 방에서 적당한 기회에 그것도 한번 좀 쭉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연습. 그래서
2월 달부터 시작할 때 그걸로부터 시작하면 좋겠네요.
아니야, 2월에는 또 계속 또 강사님이 이제 뭘 또 들고 나오실지 우리는 이 굉장히 저는 이 귀한 말씀 너무 너무 좋고 또 이렇게 이런 조합으로 해갖고 나오는 거를 우리가 경험 못했잖아요.
<laughs>
신학교 다니면서 이런 게 어딨어. 예, 근데 너무나 은혜롭게. 예, 저는 99% 만족합니다.
할렐루야.
99%.
아멘.
예, 100%는 말씀은 100%가 넘지.
고맙습니다.
근데 그냥 우리가 이거 조합해갖고 끌어나가는 데는 저는 99점이라고 생각하고.
아, 참, 그리고요. <clears throat> 제가 인도는, 뭐, 인도에 지금 그 성령의 바람이 막 불어가지고요. <laughs> 내일도 18명인가 다른 지역에서 목사님 강의를 듣겠다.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지금 내일 또 시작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2월 달에 2월 25일 주일로 알고 있는데 마지막 주에 인도를 갑니다. 또 인도에 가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그쪽 팀만 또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그 목회자가 한 200명 정도 모인다, 150명 정도 모인다.
오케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말씀을 굉장히 사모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라고 들려드리고요. 일모 선교사님이 너무 지금 젊어 보여가지고 너무 좋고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아주 아주 너무 <laughs> 젊습니다.
아직 젊습니다.
예, 머리 물만 들이면 총각처럼 보입니다. <laughs> 예, 우리 이성환 선교사님, 네.
자, 오늘 여러 좀 너무나 좀 여러분들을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고맙고, 오늘은 제가 임수 목사님께 축도를 부탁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그렇게 임수 목사님 부탁합니다.
<clears throat> 네.
네, 기도합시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새로운 계시의 말씀을 깨닫고 주님의 일에 더욱 정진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섬기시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